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방위사업청의 소식을 전하는 DAPA NEWS입니다. 지난 2월 27일 제2회 권익의 날 기념식에서 방위사업청이 국민신문고 대상 최우수기관 대통령 표창을 받았습니다. 이번 수상으로 방위사업청은 민원 업무 처리가 가장 우수한 중앙행정기관이 됐는데요. 앞으로도 고객의 눈높이에서 다양한 민원 서비스 제공에 노력하는 방위사업청이 되길 기대하면서 오늘 DAPA NEWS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난해 12월 국민권익위원회가 40개 중앙행정기관을 대상으로 실시한 국민신문고 민원서비스 종합평가. 방위사업청은 모든 평가 지표에서 매우 우수한 성적을 거둬 종합평가 1위로 최우수기관으로 선정됐는데요. 그 기쁜 자리에 김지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제6회 국민신문고 대상 시상식에서 방위사업청이 권익개선 부문 최우수기관으로 선정돼 대통령 표창을 받았습니다. 올해로 6회째를 맞는 국민신문고 대상은 조선시대 백성의 소리를 듣던 신문고 정신을 발전적으로 계승하기 위해 국민권익위원회가 2009년부터 수여해온 것으로 사회 각 분야에서 국민고충 해결과 반부패 청렴문화 확산에 이바지한 기관과 개인을 발굴해 포상하고 있습니다. 방위사업청은 지난해 12월 국민권익위원회가 40개 중앙행정기관을 대상으로 실시한 국민신문고 민원서비스 종합평가에서 모든 평가지표가 매우 우수한 것으로 나타나 종합평가 1위로 최우수기관으로 선정되는 영예를 차지했습니다.
이번 대통령상 수상은 우리 청장님께서 그동안에 고객 서비스 수준을 높이기 위한 이런 노력을 해왔습니다. 특히 우리 고객 지원센터 직원들이 가장 많은 노력을 한 것 같은데 그 노력이 약간이나마 이번에 보상을 받은 것 같아서 저도 정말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우리 방위사업청이 지속적으로 국민 신문고 대상을 수상할 수 있도록, 그리고 서비스 수준을 높일 수 있도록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또 방위사업청은 국민신문고과에서 마련한 우수기관을 대상으로 한 14년 국민신문고 민원서비스 종합평가 설명회에서 국민신문고 시스템 활용 노하우와 개인정보 보호 관련 주의사항, 14년 국민신문고 민원서비스 종합평가 계획을 설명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방위사업청은 2012년 고충 민원처리 우수기관에 이어 2013년에도 민원처리 최우수기관으로 선정되면서 민원 업무 전반에 있어 가장 우수한 중앙행정기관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는데요. 앞으로도 고객 만족을 위한 다양한 민원 서비스 제공에 앞장서는 방위사업청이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DAPA NEWS 김지연입니다.
지난 1월 방위사업청은 정부 3.0에 발맞춰 국방조달 제도 개선의 일환으로 2014년 조달 품목 규격 정보를 공개해 큰 호응을 얻었는데요. 이번에는 현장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 업체와 정보 교류를 위한 간담회를 마련했습니다. 김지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방위사업청이 2014년 무기체계 조달원 간담회를 개최해 올해 조달 계획된 품목에 대한 세부 정보 등을 공개하고 관련 업체와 소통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서로 믿고 도와가는 상생의 조달 여건을 마련하기 위해 근본 간담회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시대에 역행하거나 비효율적인 업무를 과감히 개선시키고 정책 및 제도 발전을 이룩하여 우리 모두가 상호 윈윈하고 나아가 국가와 국민으로부터 신뢰를 받을 수 있도록 다 같이 노력해 주실 것을 이 자리를 빌어 당부드립니다.
이번 조달원 간담회는 관련 업체들을 대상으로 방위사업청에서 추진 중인 사고 이월 예산 제로화 계약팀 시범 운영 등 제도 개선 사항과 업체 관심 사항인 14년 조달계약 세부 계획, 계약법규 개정 사항 등을 소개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특히 입찰 제도와 품목별 예산, 계약 방법, 최근 3개월 유찰 수의계약 현황 등 다양한 세부 정보가 공개돼 업체들로부터 많은 호응을 받았습니다.
방위사업청의 이번 정보 공개는 무엇보다도 업체와의 소통을 통해서 계약 참여율을 향상시키고 유찰을 방지하여 품질이 우수한 조달원을 확보하고 예산 사고 이월 방지 등 정부의 효율적인 예산 집행이 가능해질 것으로 판단됩니다.
앞으로도 방위사업청은 관련 업체와 정보 교류의 장을 마련하여 계약 세부 정보 공개, 업체 의견 수렴 등 정부 3.0에 맞는 업무 추진을 통해 국방 조달 분야의 투명성 제고와 정책 발전에 이바지할 계획입니다.
방위산업의 적정원가 산정 방안에 대한 민간 전문가들의 의견을 청취하고 이를 바탕으로 보다 효율적인 정책 방향을 모색하기 위해 제2차 방위사업청 정책포럼이 개최됐습니다.
제도에 좀 더 발전시킬 여지가 있는지를 오늘 토론을 통해서 서로 토의되고 또 좋은 방안을 모색되고 오늘 토론을 잘 발전시켜 주셔가지고 원가 제도가 한 단계 더 발전시켰으면 하는 게 오늘의 제 바람입니다.
원가 분야의 전문가인 최석철 국방대학교 국방과학학부 교수가 주제 발표자로 서우성 태경회계법인 이사, 최성인 한국국방연구원 책임연구위원, 홍연웅 동양대학교 경영학부 교수, 김효영 코츠테크놀로지 국산화 개발본부장이 토론자로 참석했습니다. 최석철 교수는 주제 발표를 통해 방산시장의 수요와 공급 독점 특성에 따른 방산원가 제도의 특성을 설명하고 적정원가 산정을 통해 국가와 방산업체가 윈윈할 수 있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이에 대해 참석자들은 과도한 원가 절감 추진은 군수품의 품질 하락이나 업체의 원가 부정으로 이어질 소지가 크다며 방산업체와 정부는 보다 정확하고 공정한 원가 산정 방안 마련을 위해 같이 고민하고 노력해야 한다고 제언했습니다. 방위사업청은 이번 포럼에서 제시된 다양한 의견을 바탕으로 보다 효율적인 원가 산정 방안을 마련해 방산업체의 경영 여건 개선과 방위사업의 투명성 제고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도록 노력할 계획입니다. 방위사업청은 방위산업기술보호 관련 기관 전문가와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방위산업기술의 무형이전 통제 방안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최근 IT 기술의 급속한 발달 추세에서 기술 지원 행위를 일컫는 ITT의 증가로 점차 늘어나고 있는 방위산업 분야의 기술 무형 이전에 대한 통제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국가 차원에서의 지금 무형의 이전에 대한 제도가 어떻게 돼 있고 운영이 될 것인지에 대한 주제 발표를 듣고, 우리 방산기술에 있어서 그러면 앞으로 그 범위와 대상은 어떻게 설정을 하고 절차 방법은 어떻게 해나가고 이를 극복하기 위한 법규나 규정 정립, 또 더러는 기법이나 기술은 또 어떻게 해나갈 것인지 함께 생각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전략물자관리원 이형건 선임연구원의 주제 발표가 이어진 뒤 세미나에 참석한 방위산업 기술보호 관련 기관 전문가와 관계자들은 다채로운 토의를 통해 기술 무형 이전의 정책적 통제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방위사업청은 이번 세미나 과정에서 제기된 의견 등을 수렴해 방산기술의 무형 이전에 대한 효율적 통제 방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국방기술품질원과 방위사업청이 공동으로 평가 대상 기관과의 사전정보 공유와 의견 수렴을 위한 14년 국방핵심기술 개발과제 평가 관련 공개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공개설명회에서 방위사업청은 금년도 핵심기술 연구개발 기본정책 추진 방향 설명과 예상되는 대상 과제에 대한 정보들을, 국방과학연구소는 과제 공모, 선정과 관리 방안 등을 소개했습니다.
근본 공개 설명회는 국방 핵심 기술 개발에 대한 기본 정책, 추진 방향과 과제평가 등에 대한 정보들을 사전에 공개해서 각계의 연구개발 참여를 활성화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또한 국방기술품질원은 과제평가 참여를 활성화하고 연구 수행자나 희망자 모두에게 공평한 연구과제 참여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14년도 과제평가에 적용되는 개선된 평가지표, 배점 절차 등을 사전에 공개하고 평가 대상자가 평가 과정에서 착안해야 할 중점 사항 등을 상세히 설명했습니다. 방위사업청과 국방기술품질원은 이번 공개 설명회 개최를 통해 정부 3.0 정책의 실천과 동시에 대중소기업이 모두 균등하게 연구개발에 참여할 수 있는 여건을 조성함으로써 궁극적으로 정부의 강소기업 육성정책 구현에 많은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DAPA 단신입니다. 무기체계 계약부에서 부서원의 업무혁신 도모와 효과적인 계약 업무 수행을 위해 전 직원이 참석한 가운데 국방조달 계약 소송 사례와 교훈을 주제로 외부 전문 강사 초빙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일일 강사로 참여한 정원 변호사는 현재 법무법인 율촌 소속으로 2006년부터 2009년까지 방위사업청 규제개혁 법무담당관실에서 근무한 경력을 바탕으로 계약 실무에 도움이 되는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방위사업청의 청년문화 확산을 위해 제3기 클린 서포터즈가 선발됐습니다. 이번에 선발된 5명의 클린 서포터즈는 활동에 필요한 기본교육을 이수하고 발대식을 가진 뒤 3월부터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방위사업청은 앞으로도 클린 서포터즈의 역량 함양과 효율적 운영을 위해 내외부 전문가를 활용한 이론과 실습의 병행교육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방위사업청과 중소기업청, 중소기업진흥공단이 합동으로 국방 중소기업 지원 강화를 위한 합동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합동설명회는 국방 중소기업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각종 정부 지원 사업을 기관별 분야별로 설명하고 현장에서 질의응답과 맞춤형 상담을 통해 업체들의 궁금증과 지원 사업에 대한 이해 부족을 해소하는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청을 바꾸는 지식 콘서트 청바지의 16번째 강사로 세계적인 로봇공학자 데니스 홍이 강단에 섰습니다. 그는 유행이 아닌 너만의 꿈을 좇아라 라는 주제로 현재 국정과제로 추진 중인 무인 로봇 등을 활용한 신무기 체계 투자 확대에 대한 공감대를 넓히기 위해 필요한 창의적 사고와 열정, 그리고 끊임없는 도전 정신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방위사업청은 앞으로도 청 직원들의 창의성과 전문성 향상을 위해 다양한 분야의 전문 초빙 강연을 지속적으로 실시할 예정입니다.
이번에는 미디어에 비친 방위사업청의 모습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먼저 국민일보부터 보겠습니다. 지난해 국방기술 61건이 민간으로 이전돼 1,000억 원 이상의 매출과 일자리 50개를 만들었다는 기사입니다. 방위사업청은 1970년에서 2009년 국방기술의 민수 분야 파급으로 약 11조 1,200억 원의 부가가치가 창출됐다고 밝혔는데요. 올해부터 국방부와 합동으로 민군 기술협력 활성화를 통해 창조경제에 기여하고 방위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본격적으로 나설 방침입니다. 다음은 국방일보입니다. 원가 계산을 민간에 위탁하는 사업이 지난해 35개에서 올해부터 FA-50 엔진 초도 양상 등 60개 사업으로 대폭 늘어난다는 내용인데요. 방위사업청은 방위사업 원가 계산의 신뢰성과 객관성 향상을 위해 원가 산정과 정산 업무를 민간 전문기관에 위탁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번 확대를 통해 아웃소싱 제도의 안정적 정착으로 민관 협업체계 구축은 물론 방산 원가 분야의 시장 형성에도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번엔 동아일보 살펴보겠습니다. 취임 1주년을 맞아 이용걸 청장의 인터뷰 기사가 기고됐는데요. 이용걸 방위사업청장은 개청 8년을 맞은 방위사업청의 주요 성과는 첨단 무기 국산화로 안보와 경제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은 것이라며 한국형 기동헬기인 수리온을 비롯해 K2 전차, 잠수함, FA-50 경공격기 등 우리 손으로 만든 핵심 무기들이 튼튼한 안보의 버팀목이자 수출 역군으로 맹활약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올해는 방산 수출 거래 국가를 중동에서 유럽으로 확대하고 북미사일 대응 전력 증강, 장병 먹거리 수준 향상, 방산 분야에서 비정상의 정상화 과제를 차질 없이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경제신문 기사입니다. 선진국이 기술 이전을 꺼리는 첨단 무기나 기술 등을 개발하는 국방 핵심기술 과제평가 사업의 중소기업 진입장벽이 대폭 낮아진다는 소식인데요. 방위사업청과 국방기술품질원은 무기 성능을 높이는 시제품이나 미래에 사용할 무기체계의 국내 생산이 필요한 고도기술을 개발하는 연구사업에 참여할 기업을 뽑는 평가 항목에서 재무건전성 배점을 10점에서 3점으로 낮춰 올해부터 적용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과거 연구 실적이 많을수록 높은 점수를 줘 대기업에 유리하다는 비판을 받았던 평가 방식도 개선해 해당 연구과제와 관련된 기술 능력 보유 배점을 높이기로 했습니다. 지금까지 DAPA 인 미디어였습니다.
이상으로 DAPA 뉴스를 마칩니다. 다음 시간에도 보다 풍성한 소식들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